이것도 못하느냐?
시어머니가 던진 물잔이 며느리의 발등을 적셨다. 남편이 죽고 나서도 10년간 이어진 지옥 같은 시집살이에도 며느리는 늘 말없이 웃으며 순종했다. 사람들은 혀를 찼지만 며느리는 오히려
우리 어머님 속은 여리세요.
라며 시어머니를 감쌌다. 어느 날 갑자기 도련님이 찾아와
어머니, 집 팔아서 빚 갚아줘요.
시어머님이 유일하게 믿었던 아들이 빚쟁이처럼 시어머니를 밀쳤다. 그때 10년간 온갖 구박을 받으면서도 순종만 하던 며느리가 처음으로 도련님의 앞을 막아섰다.
도련님, 당장 이 집에서 나가세요.
아들에게 상처받고 충격에 빠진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붙잡고 울었다.
아가, 여지껏 못 살게 굴어 미안하구나. 내 곁엔 너뿐이었구나.
그 후 시어머니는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셨고 시어머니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며느리에게 넘겼다. 다음 날 며느리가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.
30년 전 어머님 금고를 훔쳤다고 누명을 씌워 쫓아낸 김 기사.
며느리의 얼굴에서 10년 만에 미소가 사라졌다.
우리 아버지입니다. 그날 아버지는 억울함에 돌아가셨죠. 이제 시작입니다, 어머님.